교정을 먼저 최소 6개월에서 1년 반, 2년까지 하고 수술하고 또 후에 6개월에서 1년, 1년 반 정도를 수술하는 과정을 전통적인 수술 교정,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지루하죠. 새로운 어프로치에 대한 발표를 했을 때 사실 미쳤다고 했습니다. 말이 안 된다. 안정성도 없다. 결과에 문제가 될 거다. 안녕하세요. 양악윤곽 돌출입은 양윤돌, 양윤돌 구강악안면외과 원장 강명근입니다. 오늘은 선수술이냐 아니면 선교정하고 후에 수술을 하느냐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논의를 해볼 건데요. 이제 선수술의 개념이 이제 최근 한 20년 사이에 새로 나왔습니다. 패러다임이 변했죠. 기존에 전통적으로 아주 오랫동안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또한 전 세계적인 의사들의 컨센서스는 먼저 교정을 충분히 하고 치아를 맞춘 다음에 수술 후에 턱뼈가 제 위치를 찾아가는 상황에서 그거를 잘 맞을 수 있게끔 돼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해보면 잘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수술 전에 교정을 통해서 잘 맞을 수 있도록 준비를 충분히 한 다음에 수술을 했을 때 잘 맞게끔 아주 최소한으로 교정이 가능하게끔 하는 방법이 전통적인 방법, 이제 컨벤셔널 어프로치인데, 교정을 먼저 최소 6개월에서 1년 반, 2년까지 하고 수술하고 또 후에 6개월에서 1년, 1년 반 정도를 수술하는 과정을 전통적인 수술 교정 어프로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조금 복잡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지루하죠. 수술도 힘들지만 교정도 되게 힘들거든요. 입안의 감각이라는 건 머리카락 하나만 들어가도 인지를 하는 기관인데 여러 가지 불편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치아가 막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씹지도 못하겠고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살이 쪽쪽 빠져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생략을 하고 수술을 하는 개념이 선수술인데, 그래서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하고 지루한 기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개선하고자 20년 전부터 동북아 중심으로, 특히 한국, 대만, 일본을 중심으로 적용을 하면서 지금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대중화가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학문적으로 또 변방인 동북아에서, 왜냐하면 메인은 미국과 유럽이었거든요. 이런 그 새로운 방법들, 새로운 어프로치에 대한 발표를 했을 때 사실 미쳤다고 했습니다. 말이 안 된다. 안정성도 없다. 결과에 문제가 될 거다. 그런데 의학도 과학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이면서 계속 패러다임이 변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발생한 이유가 뭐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급해서 그래요. 빨리빨리를 원하잖아요. 그게 한국뿐만 아니고 중국과 일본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니즈의, 소비자의 니즈에 따라서 수술과 교정과 순서에 대한 패러다임 이런 것들이 바뀌어서 의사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쪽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뭐가 맞냐 아니냐는 사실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뭐 이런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80% 이상은 먼저 수술을 할 수 있으면 수술을 먼저 합니다. 그 전제는 수술 후에 치아의 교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안정성이 확보가 돼야 된다. 그래서 3포인트라는 개념이 있는데 3포인트가 딱 되는 순간 안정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치아가 3점 컨택이 돼야 된다. 3포인트 컨택. 이 개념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조금 뭔가 치아가 삐져나왔거나 조금 튀어나온 경우에는 치아 삭제를 통해서 교합 안정을 도모한 다음에 수술을 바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은 대부분 얼굴의 변화를 먼저 원하시죠. 이제 치아 교정은 사실은 뒷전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희가 또 생각하는 건 얼굴의 변화도 변하지만 치아와 턱뼈는 일체형이지 않습니까? 얼굴이 잘 맞으면 치아도 잘 맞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수술하는 의사들은 고민을 하는 거죠. 어떻게 잘 맞출 수 있을까? 또 조화롭게. 그리고 조금 디테일하게 모자란 부분들은 수술 후에 교정으로 치아를 맞추기도 합니다. 교정치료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거든요. 최근 몇십 년 동안. 치아에만 브라켓을 붙여서 치아를 이동하는 것만 했다고 하면 한 20, 30년 전부터는 그 이동의 고정원이 있는데 이렇게 치아를 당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치아와 치아 베이스로 가버리면 예상치 못한 결과들이 나오는데 아주 단단한 우리 시멘트에 못 박듯이 그 다음에 배에서 닷을 내리듯이 딱 고정이 돼 있으면 힘이 당겨지는 벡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당길 수 있고 이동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해서 이제 잇몸 사이에 우리 교정용 나사 식립하는 거 그런 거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많이들 아시고 이제는 일반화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발달이 되면서 수술에도 여러 가지 영향과 변화가 생긴 거죠. 환자들은 먼저 수술을 하고 싶어 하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더 빨리 해드리고 싶지만 안정적인 수술 후의 결과를 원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접점을 찾아야 됩니다. 웬만하면 수술 먼저 해드리는 방향으로 가는 거고, 치아가 너무 틀어져 있거나 수술 후에 교합을 맞춰봤을 때 안정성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먼저 선 교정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교정을 안 하고 수술 먼저 하고 후에 교정을 하는 게 선 수술의 개념일 것 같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교정 이런 것들은 선교정이라고 치지 않기 때문에 3에서 6개월 정도는 교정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수술했을 때 그거를 선수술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입장 차이인데요. 어떻게 보면 그런 수술 전에 교정 시간들을 줄이기 위한 많은 연구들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발전될 것으로 보입니다.